그녀와 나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, 그녀와 나 함께할 시간이 더 많은 사이, 그녀와 나, 그녀와 나, 역시 그녀와 나 다시
만나게 될 운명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재미없게 보셨나요? 아, 재미있게 보셨나요? 아, 예. 아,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오늘 마지막 공연인데, 아, 저희가 그동안 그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예, 일어나야지. 어? 예, 예, 이렇게 뭐 하는 거 아니야? 저렇게 막.
앉아있잖아.
아, 난 서 있을게. 그래서 어, 저는 아니고 어, 이 두 배우가 오늘 마지막이라 아, 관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예, 십 대니까 예. 아유, 울지 말고.
어, 고맙습니다. 어, 오늘 끝났는데 음, 처음에 이 소년 역할을 연습하면서 너무 이성적이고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노트를 많이 받았어요. 제 성격이 자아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 전에는 약간 좀 진지하고 좀 조용한 자아가 좀 더 많았었는데 이 역할을 계속 공부하면서 이 역할과 친해지고 계속 공연을 하면서 제가 실제로 조금 어려진 것 같아요. 어, 밝은 모습도 더 많아진 것 같고, 어, 그래서 이 공연을 하는 동안 되게 웃는 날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항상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잘 웃어주시고 재밌게 보고 가주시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했고요. 음, 저도 음, 제가 말이 좀 느려요. 아무튼 어, 감사하다는 말씀 계속 드리고 싶어요. 어, 저는 돌아오는 삼월 이십이일에 다음 공연에 있는데 <laughs> 거기서 또 만나길 <laughs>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저도 그랬어요. 이 공연이 너무너무 올 때마다 정말 즐거웠거든요. 어, 뭐 즐거웠던 공연들 많았는데 이 공연은 <laughs> 되게 재밌게 했어요, 저는. 근데 이게 뭐 코로나도 코로나고 이게 아쉬웠던 거는 꽉 차 있지 않은 객석. 그게 좀 아쉬웠어요. 제가 홈컴퍼니의 아들, 뭐 사외이사, 뭐 이, 이, 이런 그런 거로서 참 아쉬웠습니다. 아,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뭘 좋아할 것인가, 그거를 조금 더 우리가 고민해서 세 번째는 이걸 좀 해봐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, 있고요. 아, 물론 그땐 늙어서 안 시켜줄지도 몰라요. 그렇다면
사내 역할.
그건, 그거는 조금 여튼 그래갖고 예, 그게 좀 아쉬웠고, 여러분들도 그러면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항상 와주셔서 참 재밌게 봐주시고 오랜만에 막 웃음소리 들으면서 공연했던 것 같아요. 이 공연은. 그래서 너무 즐거웠고 또 너무 좋은 또 배우들, 동생들, 형들 얻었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어, 우리 스태프분들, 연주반분들, 스태프분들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홈컴퍼니 식구들 고생하셨고 항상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네. 어, 이제 막바지입니다, 여러분. 조금만 더 우리가 좀 있어 보면 마스크 벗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우리 서로 방역에 신경 쓰면서 잘 버텨봅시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사실 저는 원래 오늘 공연이 아니었는데 그 저희 다, 어, 배우 윤석원 배우가 예, 뭐 피치 못하게 이렇게 어, 양성일이 나오는 바람에 예, 제, 제가 하게 돼서 메시지를 좀 전달받았어요. 어, 메시지는 아주 간단합니다. 사랑합시다. 근데 뭐를 사랑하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뭐 서로를 사랑하라는 건지, 뭐 술을 사랑하자는 건지, 뭐 공연을 사랑하자는 건지, 뭐 아무튼 뭐 어, 그렇죠.
뭐든 다, 다 사랑하는 거예요.
뭐 그런 것들이 또 함축적으로 또 우리 배우가 또 워낙 또 마음이 아름다운 윤석원 배우이기 때문에 예, 그 메시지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뭐 또 끝났죠 이제?
그만하시죠 이제.
아, 예.
그만하시죠.
예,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 다음 저 또 막공 준비해야 돼갖고 이제 빨리 이제 끝났으니까 좋겠다.
그러니까.
예, 감사합니다.
파이팅!
예. 만약 다시 돌아오는 그 앵콜 공연이 있다면 또 좀 더 노력해서 어, 만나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